초간편, 초스피드, 스킨케어 갈바닉 벨라큐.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착착 전자동. 만번 초미세 진동이 피부 속까지 침투해 주름관리, 탄력관리, 미백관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하루 삼 분 갈바닉 벨라큐.
눈가 주름, 입가 주름, 목주름, 아, 늘어가는 주름, 칙칙한 피부 걱정되시죠? 그런데 비싼 세럼이며 영양크림 사면 뭐합니까? 피부 속으로 흡수가 잘 돼야죠. 이제 갈바닉 마사지 벨라큐가 있습니다.
기능성 화장품 바르고 갖다 대기만 하면 만번 초미세 진동이 피부 속까지 침투해 모공 속 숨어있는 노폐물까지 관리해드립니다.
갈바닉은 미세전류와 미세진동으로 손가락이 닿지 않는 모공 속까지 파고 들어가 숨어있는 노폐물까지 뽑아내고 영양분을 모공 속까지 전달해주는 첨단 마사지 기기입니다.
문지르고 두드리고 때리고 이제 갖다 대기만 하세요. 초미세 진동이 영양분을 피부 속까지 전달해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수분 충전, 영양 충전, 탄력 충전, 갈바닉 벨라큐.
비싼 세럼, 영양크림 따로 구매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각종 기능성 화장품들을 평소처럼 바른 다음 갈바닉 벨라큐를 갖다 대기만 하면 됩니다. 갈바닉 벨라큐를 사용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말이 필요 없습니다. 직접 확인하세요.
주름 관리, 탄력 관리, 미백 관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주름 관리할 때도, 탄력 관리할 때도, 미백 관리할 때도 피부관리실의 갈바닉 마사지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인체 전류를 자동 인식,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척척 전자동, 무선형이라 전화 받으며 티비 보면서 책 읽으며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초간편. 한 손에 쏙! 휴대와 보관이 편리한 스틱형. 피부관리실의 갈바닉 마사지를 집에서 간편하게. 갈바닉 벨라큐 이만 원 파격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
갈바닉 마사지를 매일 틈날 때마다 받았더니 피부가 정말 달라졌어요.
손으로 바르는 것하고는 진짜 차원이 달라요. 눈가주름, 목주름, 입가주름까지 저는 갈바닉 벨라큐로 관리합니다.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작동하니까 얼마나 신기한데요. 쓰기 너무 편해요.
하루 삼 분, 삼 분 투자로 동안 만들기 갈바닉 벨라큐. 첫째, 피부관리실의 갈바닉 마사지를 집에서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착착 전자동. 초미세 진동이 영양분을 피부 속까지 전달해 피부 속부터 건강하게 수분 충전, 영양 충전, 탄력 충전, 갈바닉 벨라큐. 둘째, 주름관리, 탄력관리, 미백관리를 더욱 효과적으로. 주름 관리할 때도, 탄력 관리할 때도, 미백 관리할 때도 피부관리실의 갈바닉 마사지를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하루 삼 분, 삼 분 투자로 동안 만들기 갈바닉 벨라큐. 셋째, 선이 없는 무선형 전자동 초간편 스킨케어. 인체 전류를 자동 인식, 갖다 대기만 하면 알아서 척척 전자동. 무선형이라 전화 받으며 티비 보면서 책 읽으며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초간편. 한 손에 쏙! 휴대와 보관이 편리한 스틱형. 하루하루 젊어지고 하루하루 건강해지는 초특급 동안 비법. 피부관리실의 갈바닉 마사지를 집에서 간편하게. 갈바닉 벨라큐 이만 원 파격 할인 삼만 구천팔백 원, 삼만 구천팔백 원. 지금 전화주세요.